저희 중고차 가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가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신차가 무려 6,200만 원에 출고되었지만 현재는 감가율로 인해서 85%나 감가되면서 이제는 900만 원대로 만나볼 수 있는 정말 최고의 가성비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신차 출고... 출고 당시 추가 옵션만 1 천만원 이상 적용되면서 안쪽에 있는 플래그십급 정말 많은 옵션들이 적용되어 있는 가성비 끝판왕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DH330 AWD 프리미엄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 차에서 바로 옆에 보이는 제네시스 D H 차량 준비한 첫 번째 이유는요. 이 차량 눈깨뵙기 걱정 없는 풀타임 사륜구동까지 적용되면서 안전성까지 겸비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두 번째 이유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추가 옵션만 천만 원 이상 적용된 차량답게 앞쪽으로는 앞차 간격이 유지가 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차선 이탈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 뒷좌석 2열 시트에 있는 컴포트 패키지까지 적용되면서 뒷좌석 통풍 시트와 전동 리클라이너 시트 듀얼 모니터까지 적용되어 있는 정말 옵션까지 빵빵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입고와 동시에 케미컬류 및 엔진 미미까지 경쟁비 함으로써 향후 경쟁비 부담까지 덜어주는 정말 최고의 가성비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900만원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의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겠습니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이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DHG330AWD 프리미엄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의 2014년 1월에 등록된 2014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실 주행거리는 16만 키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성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누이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미중고차에서 바로 옆에 보이는 제네시스 DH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949만원, 949만원에 추가 옵션만 천만원 적용돼 제네시스 DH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검정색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 봤고요. 전면부 유리 쪽 먼저 비춰 드리면 돌팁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 한 부분이라던가 테이팅 뜬 부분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 본네트나 펌퍼 쪽으로 뭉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좌우쪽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또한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LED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앞차 간격 유지가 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 무쪽도 비춰드리면 앞쪽 핸다부터 사이드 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핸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60% 남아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동일하게 60% 남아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리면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우측 편으로는 H 트레이, 풀타임, 4등 구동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골프백 3개, 보스턴백 하나는 충분히 적재가 가능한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 쪽도 비춰드리면 뒤쪽 핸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핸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곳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DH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 같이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이 차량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1, 2번 슬로치 정으로 할수 있는 메모리 시트와 음질까지 좋은 렉시콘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은 메인케어 보조기 총두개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부 쪽을 봐주시면요. 눈부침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루밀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블루 링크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패셔 축도 비춰드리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독립 프로토 에어컨과 기어노브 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셀렉 버튼, 오토 홀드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양쪽 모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버튼, 전방 감지기 온오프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중앙부 쪽으로는 DIS 조그셔틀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핸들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연식 대비 정말 깔끔한 핸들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앞차 간격 유지가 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좌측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패드 시프트 버튼과 전동식 텔레스코픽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자식편으로는 차선 이탈 시스템, 뒷좌석 리어 커튼 버튼, 전자 파킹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계기판 측도 비춰드리면 현재 시 주행거리 168,318km 주행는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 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면부 유리 쪽으로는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모두 지원되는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DH 차량의 1열 옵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레그룸 공간, 헤드룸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2열 도어 트립 쪽 먼저 비춰드리면 양쪽 모두 수동식 선블라인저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면부 쪽으로는 양쪽 모두 듀얼 모니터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암레스 쪽도 비춰드리면 양쪽 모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워크인 시트, 뒷좌석 전동 리클라이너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뒷좌 리어 커튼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앞쪽 미디어 차음 컨트롤할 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DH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옵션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파워트레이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부드러운 엔진 사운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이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D H G 330 A W D 프리미엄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2014년 1월에 등록된 2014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실 주행 거리는 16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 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 누이조차 방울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한 를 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제네시스 DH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949만 원 949만원에 추가옵션만 1 천만원 적용되어있는 제네시스 DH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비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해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주시면 탁송거래 절차 까지 안내를 해 드리고 있으니깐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